감사합니다.
와우. 세월이 많이 흘렀네. 오십, 오십이억만 육천오백팔십삼
근데 아 뭐라고? 뭐라고 했죠?
아, 세월이 많이 흘렀다고.
아 그러니까요. 네.
유머였어요. 네.
형이 됐네요. 아.
아!
형.
네. 네. <laughs>
죄송합니다.
아, 오늘 소중한 시간 내서 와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<laughs> 할까요? 네.
앞으로도 저희 모두 열심히 노래하고 공연할 테니까 세 팀 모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래도 오늘 오늘이 마지막인 공연인 두 팀이 있는데 멘트를 안 하신 분이 혹시 계실까요?
저요.
멘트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어, 아까 너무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는 그냥 사랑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 저희 우리 십이 인 모두 잊지 말아요.
네, 그럼 이제 정말 다 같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마지막 무대, 어, 이제 마지막 곡, 마지막 앵콜곡 끝으로 저희는 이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오늘 와주신 여러분 정말 복 받으실 겁니다. 지금까지 저희는 팬텀싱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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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